칠월 오일 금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요한 삼서 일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가 무엇이든지 형제 곧 나그네 된 자들에게 행하는 것은 신실한 일이니 그들이 교회 앞에서 너의 사랑을 증언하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합당하게 그들을 전송하면 좋으리로다. 이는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가서 이방인에게 아무것도 받지 아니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제가 이해하기로는 어, 말씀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나그네 된 자라는 표현이 꼭 현재에는 선교사님을 두고 하는 말처럼 들려지는데 어떠십니까? 너무나 무리한 해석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맡기셨고 그 말씀을 위하여 흩어진 자들, 나그네 된 자들, 바로 선교사님들, 그들을 어떻게 하라고요? 환영하고 영접하고 또 환송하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일이며 믿음의, 믿음직스러운 충성스러운 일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 선교의 일에 동참하는 것이고 동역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도 제법 어, 많은 액수는 아니지만 조그만 액수로 몇 분의 선교사님들을 돕고 있습니다. 돈만 보내고 있습니다, 현재는. 그런데 제가 선교사님들이 오거나 또 연락이 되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많이 못 보내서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성도들이 힘 닿는 대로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으니까 힘내십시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럼 선교사님들이 아, 뭐 적게 보낸다 이런 말 하는 것이 아니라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생각해서, 생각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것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런 말씀들을 하곤 하십니다. 예, 바로 오늘 요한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흩어졌겠습니까? 그때에는 왜 복음을 전한 자들이 나그네가 되었겠습니까? 복음을 전하기도 했지만 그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박해 가운데서 흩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데 성도들이 도와주어야 되죠. 성도들이 아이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 여기까지 오셨냐고 환영하고 또 잘 섬기면서 힘을 내어서 또 가서 힘껏 복음을 전하라고 환송할 수 있어야죠. 이것이 믿음의 신실한 모습이라고 우리에게 요한은 가르치고 성령님은 가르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런 것이 선교사에게 동참하고 동역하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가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선교사님들이 들어오셨을 때 그냥 놀러 오라고, 뭔가 보고하려고 막 예배 시간에 설교 시간에, 우리는 그전에는 또 설교도 마음대로 이렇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랬지만 선교사님들이 오면 부담을 많이 갖습니다. 그냥 부담스러워하지 말고 놀러 오시라고, 그냥 밥 먹고 이야기하고 뭐 커피도 마시고 한참 웃다가 가자고. 그리고 제가 가끔 선교사님들이 어린 아이들이 오면은 많이 놀아주기도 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럴 때 어유 너무 친절히 대해주시고 편안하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하는데, 제가 덧붙였던 말이 바로 이런 말입니다. 제가 선교사님의 선교에 조금 보탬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동참한다고 생각하며 섬기는 것이고 친절히 대하는 것입니다. 라고요. 여러분, 이러한 것이 저의 모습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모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라기는 구역별로, 뭐 부서별로 뭐 생각하면서 전도회별로 우리는 어느 선교사님을, 어느 어느 선교사님을 생각하자, 위하여 더 열심히 기도하자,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님이 들어왔다라는 것이 알려지면, 어, 목사님, 우리 제가 기도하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 중에 우리 이러이러한 선교사님은 언제쯤 들어오세요? 제가 알려드리면은 선교사님 오시면 우리 밥이라도 한 끼 먹었으면 좋겠다고. 선교사님 그냥 놀러 오세요. 뭐 설교하려고 하고 선교 보고를 하려고 하고 뭐 격식을 갖추고 이런 게보다 그냥 놀러 오세요. 우리 밥 한 끼 해요. 수박 한 조각 잘라 먹죠. 뭐 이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선교사님이 편안하게 이야기하고 선교의 이야기도 하고 경험했던 이야기, 힘들었던 이야기, 감격스러웠던 이야기들 나누면서 기도 제목이 풍성해지고 함께 기도하고 응원하고 격려하고 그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 성도님들 중에 조금 여유가 있다면 어, 선교사님 가실 데 없으면 우리 집에 와서 좀 며칠 머무세요. 이럴 수 있었으면 또 좋겠습니다. 어, 선교사님 뭐 어떻게 교통은 머무시는 중간에 어떻게 차편은 있으신가요? 어, 제 차 좀 제가 보험 처리할 테니까 제 차 좀 쓰세요. 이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공항에는 어떻게 가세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이럴 수 있는 성교, 성도님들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때가 되고 그러면은 좀 열심히 일한 거 좀 모은 게 있으면은, 아, 내가 선교사님을 위해서 한번 가봐야겠다. 우리 한번 힘을 모아 선교사님이 선교지 한번 같이 가보자고. 가서 같이 이야기하고 같이 웃고 같이 예배하고 선교사님 외롭지 않게 힘들지 않게 한번 해보자고. 이런 모습들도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거창한 일인가요? 이미 다른 교회에서, 제가 거쳐온 교회에서는 이런 모습들이 있어서 우리 교회도 그랬으면 좋겠다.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선교사역에 이렇게 동참하는 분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에 말씀드려봅니다. 요한이 바로 그런 마음 아니었을까요?
그렇게 기도하며 꿈꾸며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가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도 함께 쓰임받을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그러한 꿈을 꿔보며 기도를 해보며 한번 계획도 세워보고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 귀하고 복된 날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복음을 위하여 흩어진 자, 나그네와 같은 자, 지금의 선교사님과 같은 자들, 그를 환영하며 영접하며 또 그를 환송하여 보내며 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것들이 믿음의 신실한 모습이며 또 그 선교사역에 동역 동참하는 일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옵나이다. 우리들 중에도 우리도 그렇게 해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내 것을 오픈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가운데 우리도 영접하고 환영하고 환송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신실한 믿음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가득하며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교사역에 동역하고 동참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요 교회가 되기를 원하오니 도와 주시옵소서. 거룩한 꿈을 꿔봅니다. 거룩한 도전을 한번 해봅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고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야말로 기적과 같이 일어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들을 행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복음을 위해 나그네와 같이 된 선교사들을 기억하며 기도, 위로, 격려, 영접, 환영함으로 신실한 동역자와 같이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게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